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3장, 구약성경 363쪽 사사기 3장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clears throat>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종이 그에게 임하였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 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18해 동안 섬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뢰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칼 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에훗이 현관에 나와서 다락문들을 뒤에서 닫아 잠그니라. 에훗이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들이 잠겼음을 보고 이르되 왕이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하고 그들이 오래 기다려도 왕이 다락문들을 열지 아니하는지라. 열쇠를 가지고 열어본즉 그들의 군주가 이미 땅에 엎드러져 죽었더라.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에훗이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라로 도망하니라. 그가 이르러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오니 에훗이 앞서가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에 모압 사람 약 10,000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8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아멘. 사사기는 21장까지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1장부터 오늘 본문 6절까지를 서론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사사 시대의 그 상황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사 시대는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왕정이 세워져서 사울 왕이 첫 번째 왕으로 등극하기 그 기간을 일컬어 사사 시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제 3장 7절부터 16장까지 실질적으로 12명의 사사들이 활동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17장부터 마지막 21장까지는 이제 부록과 같이 크게 두 가지 사건에 대해서 이 사사기 시대의 그런 배경들 그리고 그 시대적 상황들을 설명하는 그런 내용으로 진행이 됩니다. 삶은 개구리 증후군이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미국의 코넬 대학교에서 개구리를 가지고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개구리를 뜨거운 물에 집어넣으니까 뜨거우니까 금방 살기 위해서 뛰쳐나왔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연구진이 개구리를 냄비 같은 데 이렇게 넣어놓고요, 적정한 온도를 유지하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온도를 높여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개구리들은 물이 뜨뜻해지니까, 그리고 그 온도를 갑자기 높인 게 아니라 아주 조금씩 조금씩 높이니까 너무너무 좋아하더라는 거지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그 물이 뜨거워지는지도 모르고 계속 그 속에 있다가 결국은 죽고 말더라는 겁니다. 이것을 일컬어서 삶은 개구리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변화되는 것을 알지 못하고 계속 거기에 적응하다 보니 처음에는 따뜻해서 좋았는데 결국은 죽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처참하게 죽는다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기의 상황들을 보면 마치 삶은 개구리 증후군과 같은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제 12명의 사사들 중에서 3명의 사사가 등장하는데요. 그 사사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그 경고를 무시하고 그냥 적당하게 살다가 결국은 삶은 개구리와 같이 그렇게 그들이 얼마나 비참해지고 고통을 당하는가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4절부터 6절까지인데요. 4절부터 6절까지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절부터입니다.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아멘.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영적 현주소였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곳에 있는 일곱 족속들을 다 몰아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방 사람들과 결혼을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경고하고 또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이 일곱 족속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그랬습니다. 그들과 섞여서 살게 된 겁니다. 함께 살게 된 겁니다. 하나님은 일정 기간 정복하는 기간들 있었지만은 그러나 이들을 다 몰아내고 그들과 함께 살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죄에 오염될 것을 아셨고 또 이들이 그렇게 사는 것이 자기들의 눈에 좋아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그들과 함께 있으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신을 섬긴다고 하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거해서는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자기들의 생각에 따라서, 자기들의 편의에 따라서, 자기들의 처지와 형편에 따라서 그들과 뒤섞여 살 뿐만 아니라 이제 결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유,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설득하면 되지 뭐. 나는 절대로 내 믿음 잃어버리지 않을 거야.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부족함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6절에 보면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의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점점점 처음에는 따뜻하고 좋았던 개구리처럼 이들도 좋았을 겁니다. 별로 문제 없네. 이들과 함께 살아도 큰 문제 없네. 괜찮기만 한데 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들이 점점점 하나님을 떠나서 그들의 신들을 섬겼다. 그리고 나서 이제 7절부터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이 등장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사사기의 형태를 보면은요, 크게 네 가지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는 장면, 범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범죄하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겠죠. 범죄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임하고, 그리고 나니까 아우성치면서 또 살려달라고 부르짖고 회개합니다. 회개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네 번째 단계로 구원자 사사를 보내셔서 구원하시는 이러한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구원자를 보내셔서 이들을 구원해 주시면 세월이 조금 흐른 다음에 또다시 범죄하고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그리고 막 울부짖고, 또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시고, 이 네 가지 형태가 반복적으로 이 사사기에서는 나옵니다. 오늘 그 형태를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아멘. 여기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 그렇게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데요. 8절 말씀, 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지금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로는 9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또 막 울부짖는, 하나님 살려주세요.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이렇게 나오죠. 자, 두 번째 사사가 나오는 그 에훗 그 장면을 볼까요? 12절을 가보십시오. 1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여기는 두 가지가 같이 나오죠. 하나는 악을 행하였다, 범죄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모압 왕 에글론을 통하여서 또 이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또 어떻게 해요? 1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그리고 나서 이제 에훗이 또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어서 이 모압 에글론 왕을 죽이고 또 모압 세력들을 몰아내고 80년 동안 평화를 얻었더라. 평화를 얻고 나서는 또 세월이 흐르면 범죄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그리고 막 부르짖고 또 하나님 구원자를 보내시고, 이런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옷니엘을 보내셔서 하나님께서는 울부짖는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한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모습이 그러면 영적으로 암흑기와 같았던 이 사사기 시대에만 있었는가? 오늘날 어찌 보면 우리의 모습도 이와 비슷하지 않은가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사사기를 통하여서 우리 자신들의 영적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라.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좀 슬그머니 발을 들여놓고 함께 가고 싶어하는 것이 모든 인간들의 욕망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게 편하거든요. 그게 쉽거든요. 하나님의 사람으로만 산다는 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예배당 안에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고 다른 사람 없을 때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고, 다른 사람들이 있는 공동체에 소속돼 있어서는 그저 티나지 않게 적당하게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서 세상의 가치와 그 방식을 따라서 살고 싶어하는 그런 편한 길을 가고자 하는 우리의 본능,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쉬운 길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다. 구별된 인생, 거룩한 인생, 비록 우리가 세상에 살지만 그러나 우리의 근본적 삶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르게 살아가는 모습, 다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 다른 말을 하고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세월이 조금 지나다 보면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깡그리 잊어버리고 점점점 세상 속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그저 동화되어 버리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 사사시대에 계속적으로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들의 영적인 삶의 모습 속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째 사사 에훗을 사용하셨는데요. 이 에훗은 왼손잡이였다라고 그렇게 16절에 나오죠. 15절에 나옵니다. 근데 이 왼손잡이라고 하는 의미를 그 원어로, 이 단어를 원어로 보면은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태생적으로 왼손잡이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오른손을 마음대로 쓸 수 없는 그런 불편한 상태에 있는 에훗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장애를 입은 사람, 연약한 사람, 부족한 사람도 한 민족을 구원하시고 세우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사용하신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또 때로는 교회에서 각 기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일꾼으로 부르셔서 세우셔서 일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똑똑하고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여전히 부족한 모습이고 연약한 모습이지만 그것을 아시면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사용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구원자를 세우셨다. 구원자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그 고통 가운데 울부짖을 때 하나님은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구원자를 보내셔서 그들을 다시금 붙들어 주시고 그 짓눌림 속에 고통 속에 구원해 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를 이 사사기를 통해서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다른 데 가서 울부짖지 말고 나 혼자 주저앉아 인생을 포기하지 말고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또다시 범죄했지만 하나님께 내 마음을 토하며 부르짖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또다시 받아주시고 품어주시고 우리의 어려움으로부터 건져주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오늘 하루도 세상 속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세상 속에서 때론 하나님을 멀리 떠나 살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다시금 품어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알게 하시고 그 좋으신 하나님 의지하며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거룩한 삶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코로나19 속히 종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지금 장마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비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고 또 말씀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루의 첫 시간을 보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사사기를 통하여서 주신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또 우리의 삶을 살펴보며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하게 순종하지 못하고 자기들의 방식을 따라서 자기들의 생각을 따라서 가나안 족속들과 함께 어우러져 살며 아버지 하나님을 멀리 떠나 이제 우상을 섬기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 놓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떠나는 삶이 참으로 얼마나 고통스러운 삶이요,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삶인가를 우리가 다시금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녀들답게 비록 이 세상 속에 살아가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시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고, 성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길이고 좁은 길을 가는 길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때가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가 생명의 길을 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걷게 하시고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는 성결하고 거룩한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